노후 준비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하려고요. 내가 삼십 대다, 사십 대다, 오십 대다 하시는 분들 노후 준비 하고 계실까요? 주변에서 얘기 들어보면 어디에 투자한다, 부동산을 배운다 이런 얘기 많이 들려요. 근데 그런 건 배우면 되겠지만 초반에 리스크가 너무 크지요. 주변에서 주식하시면서 손해보신 분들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냥 사회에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 전기입니다. 전기. 제가 군대 전역하고 나서 현장에서 굴러가면서 전기 기술도 배워보고, 자격증 준비하면서 전기에 대한 이론도 배워보고, 전기에 관련된 자격증도 취득을 해서 사회생활을 이렇게 해오면서 이것저것을 봐온 결과 노후 준비가 되지 않는 사십, 오십 대 한 이것만큼 좋은 게 없더라, 이렇게 느꼈습니다. 일단 좋은 건 뭐냐면 전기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안전관리나 시설관리 쪽에 있으면 퇴직이 없습니다. 정년이 정해지질 않았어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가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전기 자격증만 하나 가지고 있으면 취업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기 쪽, 시설관리 쪽, 이렇게 안전관리 쪽, 이쪽이 좀 이직이 좀 많아요. 이직이 많은 이유가 뭘까요? 딴 데 이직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어렵게 구하지 않아도 자리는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딴 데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직률이 좀 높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취업은 어렵지 않다는 거. 취업이 어렵지 않다는 건 뭐냐면 사회에서 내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돈을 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이제 육십오 세가 됐을 때도 그때 충분히 월 이백 이상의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국민연금 받는 이백만 원 정도의 돈하고 내가 사회생활 하면서 벌 수 있는 돈 한 이백만 원 정도, 요 정도만 돼도 부부가 둘이서 사는 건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내가 사회생활을 함으로써 뭐 외로움을 느끼거나 그러진 않겠죠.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뭐 하지? 이런 생각은 안 할 거예요. 그죠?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해야 되니까. 이것만 해도 어딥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지금 특별히 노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 계획도 없다 하시는 분들, 전기 쪽 자격증 한번 고려해 보세요. 그리고 제 주변에도 지금 칠십이 넘으셨는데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전관리자로 일을 하고 계시고요. 그분은 그 사무실 이사로 계십니다. 육십오 세, 칠십 세가 넘으셨는데 이렇게 사회생활을 유지하는 것만 해도 저는 굉장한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노후가 준비되지 않은 육십오 세의 걱정, 돈 걱정과 외로움 걱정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자격증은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게 좀 재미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전기는 뭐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뿐만 아니라 기술사까지 있지요. 그래서 기술사까지 한번 노려보시면서 기술사 취득하면 이거 노후 준비는 완전 끝이죠. 끝.